자, 오늘은 햇양파 나와서 햇양파 전 한번 해볼게요. 300g.
나 양파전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?
이게 맛있어, 달고.
도대체 엄마 맛없는 게 뭐야?
자, 이제 집에 뭐 있는 거 아무거나 넣으세요. 저는 깻잎 있으면 깻잎 넣으시고, 저는 이제 쑥갓이 있어서 깻잎은 한 개밖에 없어. 이렇게 이렇게 썰어서 넣으면 돼. 요것도 향이 있어서 쑥갓도 괜찮아. 자, 고추 60g요. 자, 요걸 조금 칼집을 두 번 넣어서 할게요. 십자로. 됐다. 100ml, 부침가루 100ml, 튀김가루 100ml, 계란 3개, 소금 한 꼬집, 두 꼬집. 자, 계란 한 개 더 넣습니다. 부족해서 계란이 4개, 계란 4개. 다 됐어. 자, 이제 기름을 팬에다 이렇게 골고루, 불은 중불로, 달궈지면 중불로 좀 한 스푼씩 이렇게 떠놔주세요. 보기 좋게. 자, 먼저 남은 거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요.
불 좀 낮춰. 내가 올렸지만 세졌다.
이래서 저는 센 불로 하면 안 돼.
센 불로 하면 안 돼. 얼른 얼른. 센 불로 하면 안 돼요. 중약불로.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가지고 드세요. 양파가 아삭아삭 씹히는 게 맛있네.
근데 맛본 맛인데?
맛본 맛이야. <laughs> 집에 야채 있으면 양파는 어느 집 없이 다 있으니까 야채 상추 같은 거 넣어도 괜찮아요.
응.
집에 있는 거 부추 같은 거 이런 거 넣어도 되고.
음. 양파로 짬 처리를 해라. <laughs>
소금을 조금 넣으면 간이 딱 맞네.
응.
이게 양파가 많이 들어가서 싱겁단 말이야.
음.
그래서 내가 조금 좀 넣으라 하는 기라.
깻잎이랑 쑥갓 이런 거 향 있는 거 조금 넣으면 괜찮겠어.
깻잎 있으면 넣으려고 했는데 깻잎이 없어가지고 쑥갓이 있어가지고 쑥갓 넣으니까 쑥갓도 맛있어요.
얻어 걸렸네, 엄마.